제이십이 장 아수라 귀귀소 십육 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이십이 장 아수라 귀귀소 십육 화. 이열상마의 형 철생은 자신의 몸 상태가 매우 좋지 않은 것을 직감하고 조금은 짜증스러운 목소리로 동생에게 말하였는데, 에잇, 모양 빠지게. 동생아, 오늘은 날이 아닌 것 같구나. 우리 잊지 마고 훗날 기약하자. 슈슈슈 펑. 철생은 과거로부터 도주하는 것에 일가견이 있었다. 과거 백 년 전에도 무당 도사들이 펼친 천라지망을 피해 막북으로 도주할 때 그는 자신의 일생 비기인 연막탄을 사용했고 지금도 연막탄을 멋지게 던져 사람들의 시야는 가렸다. 하지만 이들은 모르고 있었던 것이 있는데 이거는 혼돈신주의 신안의 공능을 가지고 있지 않은가. 그는 다른 사람이 볼 수 없는 것을 본다. 그의 시야는 자연세계에서 가릴 수 있을 수 있을지 모르나 그의 영안은 가릴 수 없었으니 너희들은 갈 때 가더라도 너희의 좌수는 내려놓고 가라. 우주인력! 악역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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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의 외침과 동시에 이건의 머리에서 광선과 같은 푸른 빛이 쏘아졌고 빽빽한 연기 중에 세 개의 물건들이 떨어지는 소리가 났다. 털썩, 털썩, 털썩. 연기가 걷히고 사람들은 다시 온전한 상태의 전장을 보았다. 땅바닥에 떨어진 세 개의 물건이 있었는데 이것은 차림으로 보아 이열상마의 각각 한 개의 손이었고 나머지는 홍탁의 좌수였다. 헐, 이거는 적의 도주 중에 그들의 손을 떼어낸 것이다. 하지만 무림맹의 인물인 당문당옥의 사제는 쓰러져 있었다. 그 사제는 모굴대의 혈류표라는 제왕천의 암기가 깊숙이 박혀서 이미 절명했다. 이거는 이러한 모습을 보고 약간 인상을 쓰고 얼굴을 찡그렸다. 당옥은 순간 난감한 얼굴을 하였지만 강호의 칼밥을 먹고 사는 무인인지라 조금 안타까운 표정을 지을 뿐 다시 긴장된 얼굴을 하였고 그는 조금 우울한 얼굴로 주변을 돌아보아 죽어있는 당문의 제자들을 보고 있었다. 터벅, 터벅, 터벅. 이거는 부채를 피고 얼굴을 반쯤 가린 다음 천천히 한 손은 뒷짐을 지고 무당의 일행에게 다가왔으니 어흠음, 소형제. 이미 지나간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하늘의 부름을 받았고 그 인생을 마감한 것이지. 그런 표정을 짓는다거나 애석한 마음을 품는다고 해서 환생하거나 부활하는 것은 아니니 그만 표정을 피게나. 당옥은 이건의 말에 조금 현실적이지만 인간적이지 않다고 생각을 하였다. 이봐, 목형제. 그런 표정으로 날 보지 않아도 내가 조금 재수없는 성격인 것은 잘 알고 있어. 그건 그렇고 이거, 이거는 당옥에게 손을 쑥 내밀었다. 이것은 뭐예요?
음, 금창약, 너의 우수에서 피가 나잖아. 너의 옥수가 흑수가 되면 안 되니. 아무래도 홍탁이라는 놈은 너에게 앙심을 품었나 봐. 그 녀석은 자신의 눈 한 짝과 너의 목숨을 바꾸려고 혈류표를 던졌지만 너의 우수를 베고 사제의 목울대를 맞춘 것 같으니. 그렇군요. 그래도 그들도 각각 한쪽 팔을 저곳에 두고 갔으니 조금은 위안이 되는군요. 홍탁은 팔뿐 아니라 눈도 함께 잃었지. 그런데 영호자라고 하였나요? 진이는 심장까지 화기가 침범하였습니다. 무당도사 영호자는 숨을 헐떡이고 있었고 그의 숨소리는 정말 오늘 내일하는 중병을 앓고 있는 환자의 숨소리 같이 들렸다. 이보시오, 영호자. 이 손가락이 몇 개로 보이시오? 헉헉헉. 참, 이 사람. 오늘 내일하는군. 눈에 동공도 풀리고 있잖아. 사람들은 이제 영호자가 죽을 것 같다는 생각만 했다. 여망의 사자가 곧 들이닥칠 것 같은 분위기로 사람들은 매우 어두운 표정들이었다. 아니, 이 사람들을 봤나? 무슨 장사 치를 것 같은 얼굴들을 하고 매우 엄중한 분위기를 만들고 있나? 아픈 사람이 있으면 다시 살리면 되지. 이거는 이런 말을 하였지만 대라신선이 와도 영호자는 결코 다시 회생이 불가할 것으로 보였다. 자, 저리들 가고 방해하지 말라고. 이거는 사람들을 해치고 영호자를 안아들었다. 내가 저 숲으로 들어가 이자를 건강하게 돌려놓을 것이니 당옥은 내가 다시 돌아오면 식사를 할 수 있게 도와다오. 난 지금 무척 허기가 지거든. 당옥과 무당의 진이는 이건의 행동을 보고 매우 어이없는 표정을 지었다. 죽음을 가지고 장난하면 되지 않는 것이다. 모든 사람은 죽음 앞에 숙연해야 한다. 그런데 이건은 정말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자신들을 밀어내고 영호자를 들고 숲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닌가. 두 사람은 너무나 황당하여 다만 서서 이건이 하는 행동을 보았고 또한 이건이 영호자를 안아서 숲으로 들어가는 모습만 보았다. 그리고 잠시 후에 숲은 칠체보광의 빛이 번쩍번쩍하였다. 두 사람, 당옥과 한 명의 무당파 진이는 한동안 숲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다. 이때 바람이 당옥의 얼굴을 핥고 지나쳤으며 이 바람은 숲속 나무들 사이를 지날 때 이파리들이 부딪히며 소리를 내었다. 당옥은 순간 번쩍 정신이 들었고, 저 영호자 진이님, 저는 먹을 것을 구하겠습니다. 은인에게 도움이 되어야 할 것 같아서요. 여기서 잠시 죽은 제자들을 모아주세요. 제가 이들을 정리하겠습니다. 허허허. 무량수불, 뭐, 옥룡께서는 다녀오시죠. 이곳은 우선 내가 정리하고 있겠소. 당옥은 당문의 경공술을 이용하여 이건이 들어간 반대 방향으로 바람처럼 사라졌고 영어자라는 진이는 시체들을 수습하였는데, 허허, 이곳에 삼국시대 유비의 나라인 촉의 성도란 말인가. 와, 정말 대단한 도시구나. 이건은 당옥을 따라 사천의 성도인 성도에 도착하였고 정말 화려하게 꾸며진 웅장한 건물과 화려한 건물들, 그리고 오밀조밀하게 밀집된 창천가의 거리를 걸으며 침 튀겨가며 홀로 말한다. 원래 혼잣말을 하는 이는 중원인의 습성이 아니다. 그들은 절대로 혼잣말을 하지 않는다. 이는 동방제국의 사람들의 특성이었는데 창천가의 거리에는 두각을 나타내는 세 명의 무림인이 대로를 걷고 있었는데 이들 중 한 명인 이건은 말하여 총총걸음으로 따르다가 거리에서 서서 구경하고 다시 총총걸음으로 따르는 모습을 반복하고 있었다. 와, 저기 보시오. 저기를. 어떻게 다른 도시에는 꼬지 사탕이 어른 손톱만 한데 여기는 어른 주먹만한 사탕이 있단 말이오. 후다닥 후다닥.
이건 뭐야? 사천의 벌레 요리가 유명하다는 것을 아는데 이 바퀴벌레 하면 나방 튀김 요리, 메뚜기 꼬지 요리, 헐, 굼벵이가 어떻게 어른 손만한 거. 후다닥 후다닥. 이야, 여기 있는 옷은 파사곡의 비단이구나. 후다닥 후다닥. 이거는 좀 엉뚱한 면이 있었다. 그는 어떨 때 성인군자와 같은 향기가 가득한 얼굴을 하였고 어떨 때는 조금 경망스러운 시골 청년의 순수함이 있었다. 어떨 때는 군왕의 면모로 조금 위험이 있는 모습이었고 어떨 때는 거지와 같은 근성으로 주변 사람의 눈총을 받기도 하였다. 아무튼 그의 도움으로 영호자는 이미 사흘이 지나 이곳 성도에 도착하였을 당시 조금도 아픈 기색이 없었고 아무 문제가 없는 걸음으로 걷고 있었으며 당옥은 앞장서서 이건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걷는 것인지 얼굴에 가득 해맑은 미소를 짓고 있었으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연학 작가님의 영웅불사지체를 보다 빨리 보시거나 초인전을 이어서 보시고 싶으시다면 원스토리 어플 내려받으시고 초인전이나 영웅불사지체를 검색하셔서 보실 수도 있고요. 추후 영웅불사지체, 일부 제국의 후예는 원스토리와 리디북스에서 단행본으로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웅불사지체, 이부 제국의 불사호는 원스토리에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점 참고 바랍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항상 저희 민지원의 매거진 성원 부탁드리고요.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